지금 우리나라 대통령도 만나주지 않습니다. 장관도 안 만나줍니다. 마치 힘 있는 깡패 집단의 두목이 하는 행동과 같습니다. 지금 우리한테 우리가 1,000억 달러를 내겠다고 하는데 더 뜯어내려고 지금 일본은 5,500억 달러, 또 유럽은 6천억 달러를 뜯어내고 15%로 관세를 지금 협상해 준 겁니다. 우리나라한테 더 뜯어내려고 하는 속셈이 분명합니다. 도한우 기자입니다. 서울일보 1면입니다.
네, 대통령실이 대미 상호관세 협상을 놓고 딜레마가 깊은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일본에 이어 EU까지 미국과 상호관세 15% 하향의 합의를 보면서 우리 정부로선 조바심이 더욱 커진 데다 내달 1일 상호관세 적용 데드라인까지 불과 5일 남은 상황이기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에 대통령실은 1,000억 달러 플러스 알파 규모의 미국 현지 투자를 협상카드로 만지작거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와 함께 협상에 성공한 일본, EU 사례도 유심히 들여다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28일 대통령실에 따르면 정부는 미국발 상호관세 적용을 5일 남겨둔 가운데 대미 협상 총력전을 편다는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헌법재판소장 등 고위직 임명식과 김민석 국무총리와 오찬 외에 별다른 일정을 잡지 않은 상태라며 미국과 관세 협상안을 내는데 심혈을 기울이기 위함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대통령과 관계 정부 부처들은 현재 한미 간 패키지 딜에 대한 세부 안건들을 조율 중이라며 대통령실은 관계 부처의 세부안에 대한 의견을 수렴하고 대미 투자 규모 및 안보 협력 방향성에 대한 큰 틀의 결정에 나설 것으로 관측된다고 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일본이 15%의 관세, 25%에서 15%로 10%를 좀 내렸습니다. 일본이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거기에 이어서 EU도 지금 15%로 이제, 10%를 내려서 EU와, 일본과 EU가 이제 15% 관세를 성공을 했는데,
네. 네.
이건 거의 뭐 깡패 수준입니다. 깡패 수준이에요. 이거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이거 지금 그래도 우방국이라고 하는 우리나라와 미국과의 관계. 그래서
네.
절대 믿어서는 안 됩니다. 어떤 나라든 간에. 자국의 이익과 자국의 저기를 위해서 항상 나라는 그 나라 정부는 존재합니다. 그래서 항상 믿어서는 안 됩니다. 이런 저기를 했었습니다. 우리 예를 들어서 우리의 국방을
네.
일부에 있는 분들은 그렇습니다. 우리 국방을 미국이 뭐 지켜준다 뭐 이런 이상한 소리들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만약에 서울을 타격할 때 진짜 캘리포니아가 공격당하는 그렇게 막아줄 것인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캘리포니아와 한국이 동시에 공격받으면 한국을 도와줄 것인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네.
우리는 이 점을 명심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트럼프의 꼼수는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도 만나주지 않습니다. 지금 대통령이 취임한 지가 벌써 얼만데 대통령도 만나주지 않고 우리나라에서 사절단들이 가도 장관도 안 만나줍니다.
네.
그냥 차관밖에 못 만나서 그 대통령한테 그걸 전달하는, 좀 전달 좀 해줘라 라고 하는 그런, 트럼프 때 전달 좀 해줘라 라고 하는 그런 좀 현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예 만나주지 않습니다. 아예 그래서 이건 좀 너무 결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트럼프한테는 외교에 갖춰야 될 격식이라든가 이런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음,
그때 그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을 만났을 때 했던 행동들을 보십시오. 그게 어떻게 정상회담에서, 그것도 공개적인 정상회담에서 타국 정상한테 하는 행동이라고는 보여지지 않습니다.
음, 네.
마치 힘 있는 깡패 집단에서 힘없는 깡패 집단의 그 두목한테 힘 있는 깡패 집단의 두목이 하는 행동과 같습니다. 지금 우리한테 우리가 1,000억 달러를 내겠다고 하는데 더 뜯어내려고 지금 일본은 5,500억 달러, 또 유럽은 6천억 달러를 뜯어내고 15%로 관세를 지금 협상해 준 겁니다. 우리한테 더 뜯어내려고 하는 속셈이 분명합니다. 이럴 때마다 자존감이 상실됩니다. 그런데 우방이라고 하는 것은 자존감을 상실시켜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함께 가야 됩니다. 미국은 역사적으로 굉장히 많은 시간 동안 우리한테 우리를 속였고 거짓을 행했습니다. 조미 조약에서도 다른 나라가 우리나라를, 조선을 침공하면 바로 미국이 개입해 준다는 조미 조약에서도 일본한테 우리를 넘겼습니다. 지네가 필리핀을 가져가는 대신에 그런 식의 일본이었습니다. 또
네.
모스크바 삼상회의에서 러시아, 그다음에 미국, 영국이 고통당한 우리 대한민국을, 우리 한반도를 반토막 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은 가만 놔두고 일본을 반토막 내야지 왜 고통당했던 점령했던 2차 대전의 패전국인 일본을 반토막 내야지 소련 독일을 반토막 냈듯이 왜 아무 잘못도 없는 이 땅을 반토막 냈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화가 납니다. 이래선 안 됩니다. 우리도 빨리 단결하고 함께 뭉쳐서 더 허리띠를 졸라매고 지금의 이 경제 난국을 극복하고 그리고 지금 이 혼란한 사회를 빨리 극복해야 됩니다. 통일 또한 꼭 이루어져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짐 로저스라는 그 세계적인 투자자하고 친분이 있습니다. 그 짐 로저스가 늘 하는 얘기입니다.
맞습니다.
어떻게 이런 바보 같은 생각을 하느냐고. 통일을 했을 때 왜 통일하지 않냐고. 통일했을 때 이 한반도의 가치가 얼마나 큰지 모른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짐 로저스가 세계적인 투자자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통일 한국에 엄청난 투자를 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왜 주한미군을 여기 주둔시키는지 모르겠다고. 여기에 주한미군이 주둔되면 여긴 전장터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누가 투자를 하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자, 계속 보겠습니다.
앞서 일본은 미국의 5,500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를 협상 카드로 내밀었는데 EU도 6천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약속하며 미국의 상호관세 10% 인하를 이끌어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한국 정부도 최소 일본과 맞먹는 수준의 투자 규모를 약속해야 미국이 반응할 것이란 관측이 나오는 만큼 투자 규모를 결정함에 있어 대통령실의 고심이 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실제 외신 등에 따르면 하워드 러트닉 미 상무장관은 우리 정부의 총 4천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정부가 꺼내든 1,000억 달러 플러스 알파 규모의 협상안으론 일본, EU와 같은 협상 결과를 도출하기 쉽지 않은 상황이라는 풀이가 나온다고 전했습니다. 나아가 당초 일본이 미국과 관세 협의를 하는 과정에서 투자 규모를 4천억 달러로 제시했으나 미국 정부가 총 1,500억 달러를 추가 요구한 것으로도 알려져 우리 정부로선 이 같은 협상 흐름까지 두루 감안해야 하는 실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에 우리 정부도 경제적 출혈이 불가피하다는 점을 인지하고 있지만 최상의 결과를 내기 위한 협상안을 찾는 데 고민이 깊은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은 지난 25일 브리핑을 통해 일본의 대미 투자 협상안에 대해 분석하고 있는데 어떤 방식으로 투자가 될 것인지 분명하게 문서로 정리된 내용은 없다며 전부 투자인지 보증대출까지 포함된 내용인지도 조금 더 파악이 필요하다. 90대 10으로 어떻게 이익을 분배할지도 분석과 평가가 필요한 내용이라고 말했습니다. 미일 관세 협상을 참고하되 여전히 미국과 관세 협의에 이르지 못한 캐나다, 멕시코, 인도 등의 협상 카드도 예의주시한다는 취지로 읽힌다고 전했습니다. 결국 최대 관건은 우리나라 정부가 일본이나 유럽과 같은 대미 투자 여력이 있느냐 여부로 귀결된다는 분석이라며 지난해 기준 일본 대비 GDP가 절반 수준인 우리나라가 일본과 유사한 수준의 투자를 하긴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는 게 중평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에 적게는 2천억 달러, 많게는 3천억 달러 수준의 협상안을 제시해야 미국과 대화 물꼬를 틀 수 있다는 관측도 제기된다고 전했습니다. 외교가의 한 관계자는 서울일보에 지금 농산물 수입 전면 개방도 국내 반발이 거세 협상카드로 내놓기 쉽지 않은 상황인데 1,000억 달러 수준의 협상안으로 미국을 움직이기 쉽지 않을 것이라며 적어도 2 내지 3천억 달러의 투자 규모는 제시해야 미국 측에서 반응이 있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도한우 기자가 서울일보 일면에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진짜 답답합니다. 가뜩이나 경제도 어렵고 지금 뭐 서울과 경기, 또 경기도 외곽 지역은 말입니다.
네,
지금 상가가 다 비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남해 같은 데는 말이에요.
네,
그 버스 터미널 자체가 아예 다 비어 있습니다.
네,
그 버스 터미널에 있는 상가들 다 비었습니다.
그렇군요.
하루에 뭐 사람들 몇 명 있지도 않다고 합니다. 남해 그 큰 터미널이.
네, 그렇군요.
이번에 해운대도 지금 손님들이 없을 정도라고 합니다.
네,
예, 텅텅 비어 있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지금 이런 과정에서 우리나라가 과연 몇천억 달러를 어떻게 조달할 것인지 이것도 참 큰일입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하여튼 여러 가지가 좀 아주 답답한 그런 현실입니다.